Good morning. 하하하. 아, 내가 미쳤나봐. 정상이 아니야. 아, 그렇지. 여긴 정상이 아니지. 참. 정상 가려면 아직 멀었지. 여긴 중턱이지. <laughs> 그런 얘기가 아니고, 아, I'm not normal. 내 정상이 아니야. 아, 왜냐고요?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해. 그냥 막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게, 뭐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행복해요. 제가 어제 밤에 거의 11시쯤 돼서 이제 귀가를 했거든요. 어제 천안에 갔다가 그 다음에 청주에 갔다가 다시 천안에 갔다가 그리고 이제 서울 와서 또 한참 저녁 늦게까지 또 수다 떨다가 그냥 이제 거의 12시쯤에 잤는데 새벽 5시쯤 깼는데도 하나도 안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빨리 일어나서 산에 가야 되겠다. 그러게 이렇게 왔습니다. 조금 일찍 나오니까 오늘 또 토요일 주말이잖아요. 사람이 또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행복합니다. 우선 제가 오늘 이렇게 또 행복을 더 크게 느끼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무엇보다 이제 첫 번째는 조금 몸이 컨디션이 조금 안 좋다 싶어가지고 지난 2주 동안 몸 점검 기간을 가졌잖아요. 그죠? 쭉 한 바퀴 몸을 스캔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상이 없다라는 것은 이제 판정을 받고 나니까, 아, 그래, 몸이 physically, 신체적으로 특별히 이상이 있는 건 아니구나. 나머지는 이제 정신의 문제구나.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시 용기를 내고 힘을 내고, 샤 좀 달려보자. 그게 이제 무엇보다 이제 가장 첫 번째 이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기분이 들떠 있고 흥분되는, 너무너무 행복한 두 번째 이유는 어제 만난 두 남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만난 두 남자는 <laughs> 한 분은 지금 이제 OSS 캐나다에 갔다가 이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딸이. 그 현재 자가격리 중인 그런 아이입니다. 그 아빠 이야기고, 또 이제 한 명은 이제 앞으로 유학을 가려고 면담을 한 예비 학부모 예, 아빠 둘. 저하고는 거의 뭐 10살 이상 차이가 나는 분들일 겁니다. 나이를 구체적으로는 모르지만 너무너무 그 두 분을 보면서 막 짜릿짜릿하고 흥분되고, 왜 그러냐면요, 역시 뭔가가 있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래, 나하고 닮았네, 역시 뭐 이런 거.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아침 방송을 주렁주렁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여러분 가끔 그런 거 느끼지 않으세요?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오쌤 생각이 어쩜 나하고 똑같아? 어머머머머머, 이럴 때 있죠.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오쌤 나하고 생각이 <laughs> 똑같아. 재수없어. 여러분 그런 생각 드십니까? 아이, 그럼 뭐 이 방송 안 보고 벌써 나가셨겠지. 어머머머머머머, 오쌤 나하고 생각이 똑같아. 그럼 나도 어쩌면 오쌤처럼 나이 들 수 있을까? 어머머머머머, 그런 게 희망입니까? 아니면 절망입니까? 내 마음대로 해석할게요. 네, 오쌤하고 똑같아 라는 느낌이 들 때 여러분 기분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그냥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실제로 그렇지. <laughs> 그런데 자, 이제 두 분 중에 첫 번째 남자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대전제는요, 아이를 그 미국이나 캐나다 이렇게 유학을 보낼 수 있다라는 것 자체는 사실 상당한 경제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상당한 경제력을 갖추고 있는 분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두 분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저는요, 첫 번째 이분은 항상 저는 아이러니였어요. 예. 무엇이 아이러니였냐면은 이분은요, 우리나라 대기업에 다닙니다. 그냥 큰 기업에 다녀요. 그런데 이렇게 표정이나 이렇게 행동이나 여러 가지 보면 완전히 그냥 자유인이야, 자유인. 왜냐면 제가 몇 시에 만나뵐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 선생님 시간에 맞추겠습니다. 아니, 저 회사 다니시잖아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그 정도의 융통성은 있습니다. 아, 저 편하게 맞추겠습니다. 뭐 일월 화수 목금토 언제라도 오쌤 편하신 시간으로 정해주시면 달려갑니다.
여러분 혹시 급여 생활, 자, 월급쟁이 해보셨죠? 지금도 월급쟁이십니까? 네, 여러분 그거 가능합니까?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첫 번째 이제 그게 참 신기하다. 아, 신기하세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아니 대기업 아니라 할아버지라도 월급쟁이 생활을 해갖고 애 둘을 어떻게 유학을 보내? 어? 어떻게 그 유학을 보내? 그게 가능해? 안 가능해요. 사실 안 가능해. 그것도 저는 너무나 신기했던 거예요. 야, 그거 참 신기하다. 그게 어떻게 신기한데 초면에 뭐 그런 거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아빠 2년 전에 제가 처음 만났을 때 무슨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아, 나는 우리 딸아이가 그냥 막 공부를 무지무지하게 잘하는 그런 아이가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아, 오쌤 같은 사람이 되기를 나는 원한다. 오쌤 같은 사람이 뭔데요? <laughs> 그랬더니 그냥 제가 쉽게 표현하자면, 아, 나는 우리 딸이 자뻑형 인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든지 세상에 내가 최고야. 자뻑 알잖아, 자뻑. 그러니까 자존감, 자신감과 자존감이 넘쳐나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그런 아이가 아니라 자신감이 넘쳐나는 그런 아이가 되기를 바란다. 그 얘기였어요. 그 얘기. 그러면서 이제 그 뒤에 또 하는 얘기가 또 저 머리를 띵 한번 때렸습니다. 왜냐면은 내 자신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 자신감, 자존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또 뒤에 덧붙입니다. 저 사실 고졸입니다. 뭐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견적이 안 나와. 내 머릿속으로는. 고졸인데 대기업을 들어가서, 뭐 고졸인데 대기업 들어갈 수는 있죠. 거기까지는 가서 자유자재로 자기가 시간 관리를 해요. 월급쟁인데. 그런데 돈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말하는 또 이게 분위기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돈도 아니야. 그게 뭐지? 그러면 전문 도둑. <laughs> 너무 신기해. 제가 이제 그 학생이 얼마 전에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저 있죠. 정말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진짜로 궁금한 게 있는데, 아, 조금 아까 한 얘기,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저는 우리 아빠 보면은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항상 유쾌합니다. 아, 그리고 나이보다 최소한 10살은 젊어 보여요. 10살은 젊어 보여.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대기업도 능력이 뛰어나면 월급을 어마어마하게 줘요? 했더니 아이, 오쌤 월급 받아갖고 어떻게 유학을 보내요? 택도 없죠. 그러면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뭐 제 나름대로 살아가는 방법이 있지요. 예. 아, 그 비결 좀 알려주세요. 그 비결을. 그랬더니 저는요 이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입니다. 저는 우선 우리 저 회사에서는 그냥 눈치 안 보고 저 월급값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 저 흔히 이야기하는 마스터 명장입니다. 회사에서는. 예. 그러니까 고졸이지만 명장이라는 건 어느 수준까지 상당히 올라갔다는 얘기죠. 어떤 한 분야에서. 어느 분야의 명장인지는 미처 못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뭐 이렇게 시간을 융통성 있게 쓸 수 있고, 자기 밥값 하니까 그렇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이분이 그런 얘기예요. 저 있잖아요. 오쌤 아침 방송 매일 봅니다. 지금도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항상 챙겨보는데 내가 볼 때마다 옳소 옳소 오쌤 할렐루야 <laughs> 그런데요. 보면서 어쩌면 그렇게 똑같아 똑같아 나하고 생각이 똑같아 뭐 이런데요. 가장 똑같은 중에 하나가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 첫째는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슈퍼 긍정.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정말 똑같은 거 하나는 절대 남들이 하는 거 똑같이 안 한답니다. 남들이 하는 거 똑같이 안 한대요. 특이한 짓거리를 한대요. 특이한 거, 뭔가 특이한 거. 그런데 그 특이한 것 중에 하나, 실제 있었던 일들 가운데 하나를 저한테 소개를 해줍니다. 이런 일이 있었대요. 2002년도에 뭐가 있었죠? 월드컵 있었잖아요. 오, 필승 코리아 이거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있었을 때 월드컵 티켓을 판매를 하는데요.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불과 몇 시간 만에 다 솔드 아웃, 매진됐대요. 우리나라 표가. 다 표가 매진됐대. 그때 6만 원이었다라네요. 물론 그 표도 그 위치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6만 원짜리 표가 바로 매진이 됐는데 중고나라에 그 표를 판매하는데 바로 20만 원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표값이. 그러니까 6만 원짜리 표가 20만 원으로 둔갑한 거죠. 몇 배야? 3, 6, 18, 3.5배 정도 되네. 그죠? 바로 3.5배가 뛴 거죠. 그 자리에서. 그래서 생각을 했대요. 근데 그때 한국에서 월드컵이 열렸지만 한국 내에서 판매될 수 있는 티켓이 있고 해외 판매용 티켓이 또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진이 된 것은 한국 판매용 티켓이 매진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아빠가 번뜩 생각을 했대요. 그럼 해외 판매용 티켓은 있겠지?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리니까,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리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 표 사갖고 가려는 사람이 엄청 많겠죠. 그런데 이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열리는 그 표를 사가지고 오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까? 몇 시간 만에 동이 날 정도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인터넷으로 막 서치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뭐 아마존 이런 데 있잖아요. 예, 사이트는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런 사이트에서 한국 그 코리아 월드컵, 예, 해외 판매 입장권 판매를 하더랍니다. 온라인으로. 그래서 온라인으로 그 표를 샀다고 합니다. 예, 온라인으로. 그래서 그 산 표를 중고나라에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내 금액은 차마 모르겠어. 어마어마하게 벌었답니다. 어마어마하게 벌었대요. 야, 근데 있을 수 있는 이야기죠, 그거. 그죠? 현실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누구도 그런 생각 쉽게 못 하잖아. 그런 생각을 누가 그렇게 쉽게 하겠어요? 야, 진짜 기발하다. 진짜 기발하다. 그래서 이분은요, 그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어제도 이제 그 커피숍에서 만나서, 카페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쌤, 나는 이런 카페 같은 거 절대 못합니다. 남들이 다 하는 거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겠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이거 뭐 사람 계산하고 또 신경 써야 되고 남들이 하는 거니까 또 치열하게 옆에 사람하고 눈치 보고 경쟁하고, 난 남들이 하는 거 못합니다. 죽었다 깨도 못합니다. 나는 슬슬 이렇게 다니면서 매 눈으로 이렇게 보다, 우이! 저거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깜찍한 그 못을 딱 하면은 경쟁자가 없잖아요. 그러면 경쟁자가 없잖아. 그렇게 하니까 월급쟁이를 하면서도 타이틀은 어느 기업의 명장, 그냥 월급쟁이에요. 그런데 회사에서도 이제 이분이 하는 얘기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오고 그래도 참 사람들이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답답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답답하고 깝깝하고. 그래서 이제 본인은 학벌 에따 개똥이나 줘라. 아무리 학벌 그거 중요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보다는 참신한 아이디어, 참신한 이런 아이디어가 중요하고 자존감. 자존감이 뭐야? 자기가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이잖아요. 그죠? 자신감. 그게 뭐예요? 자기가 자기를 신뢰하는 마음이잖아요. 자신감. 이런 것들이 어떤 실력보다 훨씬 중요한 것 같더라. 그리고 이런 게 바탕이 되면 그 다음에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것을 찾아내서 go go 하면 그게 바로 성공의 포인트다. 와.
와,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진짜 이건 진짜, 야, 기가 막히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교육이 전부 다 판박이 똑같은 교육 시키잖아요. 정답이 있는 똑같은 교육 시키잖아. 그러니까 100명이 자, 성공을 향해서 뛰어가! 그러면 한쪽 방향만 보고 다 뛰잖아. 그러니까 1등부터 100등이 있죠. 서양 사람들은 자, 성공을 향해서 뛰어가! 그럼 100가지 방향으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뛰니까 그 방향에선 자기가 1등이지. 그죠? 그러니까 그 삶의 노하우 첫 번째가 바로 그런 거예요. 놀랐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얘기가 있는데 좀 아껴두기로 하고, 자, 이제 두 번째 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 이분은요, 이분을 통해서 제가 또 어머나 깜찍해, 나하고 똑같아 생각이 <laughs> 하고 느꼈던 거는 상당히 큰 기업을 하십니다. 중견기업을 하시는 분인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떤 사업체를 크게 한다라고 하면은 스테레오타입의 우리 사고방식이 있죠. 그러니까 전형적인 사고방식은 뭐냐면, 아빠는 그저 밖에 나가서 돈 벌고 골프 치고 사람들 만나서 술 마시고, 그게 왠지 정당하고 당연한 것 같고 그래야 될 것 같고 그래야만 사업에 성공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술 마시는 사람들의 단골 메뉴가 그거잖아요. 사업을 하려면 술 못 마시면 사업을 할 수가 없어, 이 얘기하잖아요. 네? 아, 그거? <laughs> 그거 반쯤은 뻥인데. 그게 술 마시기 위한 핑계라고 저는 약간은 생각해요. 아, 물론 술 마시면 도움은 되지. 근데 술 안 마시고도 사업 잘 할 수 있습니다. 잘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사람 나름이고 사업 나름이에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을 먹어서 하는 사업을 주로 합니다. 예, 사람 만나서 술 먹고 하는 사업은요, 맨정신으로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분명한 거는. 저는요, 계약서 쓰기 전에 오쌤 우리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뭐 또 얘기해, 나 이런 사람 상대도 안 합니다. 계약서 다 도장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술을 한잔 하자, 밥을 한번 하자 그러면은 그거는 제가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하기 전에 먼저 누구 오신다, 좀 기다렸다가 한참 얘기하다가 사람이 지나고 잠깐 멈췄더니 하여튼 말을 까먹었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진짜 까먹었네. 아, 나 이거, 아이고 참 이거 어쩐데. 아, 그러니까 사람이 있어도 막 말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잖아요, 그죠? 아이, 나도 사람인데. 자, 어쨌든 얘기를 계속 해봅시다. 어디까지 얘기했지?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그런 게, 이제 생각나서 그게 어떤 우리의 고정관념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술을 먹는 사람은 그런 그 왜곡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다 자기를 기준으로 하니까 저는 술 먹고 사업 얘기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되게 되게 싫어합니다. 그거는 비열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이분은요 꽤 큰 규모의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참 제가 놀랐던 거는 이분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고 그 흔한 골프도 안 치고 안 한대 아무것도. 취미가 별로 없대요. 일이 즐겁답니다. 그리고 아이들 가족이 너무 화목해. 대체로 있잖아요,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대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빠는 아빠대로 맨날 바빠가지고 그냥 집은 그냥 잠만 자는 곳이지. 그것도 집이라도 들어오면 다행이고, 집은 그냥 잠만 자는 곳이고, 맨날 밤에 술 먹고 들어오시고 일요일 토요일도 맨날 골프 치러 사업장 나가고, 많은 경우 그래요. 실제로 대기업 이사쯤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중소기업체라도 뭐 사장하고 그럼 대부분 그래요. 요즘은 조금 덜하지만 요즘도 상당히 그래. 예. 그리고 그 핑계는 항상 사업이죠. 사업. 그리고 그것이 용인되죠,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그런데 이분은 그렇게 규모 있는 사업을 하시는데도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면서 <laughs> 이분하고 저하고 얼마나 그 얘기하는 부분에서 웃었는지 몰라요. 남들이 나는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골프도 안 치고 별로 취미도 없는데 일하는 게 재밌고 그냥 가족들하고 이렇게 있는 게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남들이 그런대요. 아, 그럼 무슨 재미로 살아? 이렇게 얘기한대요. 아, 그러면은 <laughs> 더 이상 할 말이 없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그 부분에서 아주 빵 터졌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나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치고 당구도 안 치고 뭐 아무것도 안 해. 근데 너무 재밌어. 여러분, 제가 사는 게 그렇게 우울해 보입니까? 아니잖아. 재밌어 보이잖아. 안 그래요? 재밌어. 재밌어. 나는 오히려 이렇게 술 먹고 필름 끊기고 그러면은 맨정신이 아니고 너무 싫어하거든, 저는. 그런 거예요. 저는 일이 너무나 재밌습니다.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취미생활을 일로부터 지쳤기 때문에 취미생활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일이 재밌는데 무슨 왜 일을 놔? 아, 왜 은퇴를 빨리 해? 이 재밌는 거를. 이 재밌는 거 은퇴를 왜 빨리 해? 그 다음 뭐 할래? 에? 저는 그런 주의거든요. 아, 그분하고 의기투합이 돼갖고 얼마나 신났는지 몰라, 그 아빠하고. 그래서 이 아빠는 보통 이제 그 자녀 교육, 그 유학 이런 거 상담할 때 아빠보다는 엄마가 주로 하잖아요. 근데 이 아빠는 엄마하고 같이. 그래서 저는 그 집에 가갖고 아이들 다 모아놓고 엄마, 아빠, 아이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이렇게 했는데, 그 화목한 가족 분위기, 그리고 아이들의 그 표정의 밝음, 예의 바름 이런 게 아주 깜놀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야, 여기 또 하나의 오성식이 여기 계시는구나. 오성식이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오성식이 또 한 명 여기 있구나. 아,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침에 제가 이렇게 그 새벽 일찍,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일찍 잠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가지고 주말인데 산을 향해서 이게 걸어오는 게 훨씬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왜냐면 빨리 이 이야기를 전해야지 하고 말이에요. 아, 여러분 유유상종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예. 성공한 사람, 행복하게 사는 사람, 예, 그리고 좋은 사람, 이런 분들하고 많이 교류를 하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도 더불어서 그렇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살아볼만 해요. 예, 삶은 전부 다 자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의 기준을 잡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분들하고 많은 교류하시고 우리 행복하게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고요. 더없이 기쁜 오늘 하루입니다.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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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까꿍.